변신이다! 플래시! 맨! 옷 갈아입는 게 변신이냐?
우선 브루넷의 혼종 베클로포부터 볼 건데, bruiser였던 베클로포를 오빌로포가 묻어서인지 딜러가 돼버렸습니다. 민첩 난폭 속성이고 브루넷 체형에다가 오빌로포의 노란색 패턴이 있죠. 원래 초기 설정 재료로 에를리포 감마가 있었는데 부재료가 바뀌었습니다. 암살 딜러인데도 아머가 10%는 있네. 버프기인데 딜과 치명타 올려주고 딜 감소와 치명타율 감소 정화, 주력기는 쉴드 아머 깨고 정밀까지 붙어있어서 모든 수비 스킬을 돌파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1.5배 타격기, 선제기로 방어구 깨고 1.5배 데미지와 함께 피흡을 하는데 자기 피가 절반 이하가 된 상태, 위험 상태일 때는 피흡이 아니라 치유로 바뀝니다. 그리고 쉴드 깨는 효과가 없어진 대신에 회피를 뚫네요. 그리고 마지막은 민첩 속성의 필살기 스킬인데 정밀 옵션이 붙어 있습니다. 패시브 카운터로 쉴드 깔고 속도 증가와 함께 절반 데미지, 저항은 기절 면역에 교체 차단 반반 확률, 딜감 출혈 절반 저항이고 치명타 100%. 나쁘진 않긴 한데 얘는 실제에서 좀 써봐야 알 것 같습니다. 스킬 세트이 좀 정직하다. 여동생인 블론드의 혼종 베클롤리스 한번 보겠습니다. 얘는 블론드 때문에 얼굴이 붉은색이고 사우로르니톨레스테스의 영향 때문에 온몸이 깃털로 덮여있네. 똑같이 민첩 난폭 속성에다가 10%의 아머가 달려있고 평타는 얘도 버프기네요. 딜 증가, 쉴드 생성의 치유와 상대는 치유 감소. 아니 얘 암살자인데 방벽 가는 거랑 치유 스킬이 다 있네. 심지어 평타라서 턴 제한도 없어. 두 번째로 선직인데 방관 정밀 2배 데미지, 사실상 필살기죠. 세 번째 주력기로 쉴드 방어구 깨고 1.5배 데미지와 함께 피흡, 마지막 궁극기로는 회피를 뚫고 1.5배 공격인데 상대는 치유 감소 걸리고 자신은 회피 부여, 그리고 교체 차단까지 시킵니다. 카운터로 방관의 기본 데미지, 치명타 증가, 상대 딜 감소까지 붙었고 교체 반응으로 치명타 증가에 상대는 교체 불가 속박시키는데, 와, 이 스킬만 읽어보면 아니 너무 개사기인데? 진짜 와일드카드 속성 줘도 됐겠다. 야, 암살자의 스킬도 있고 bruiser의 스킬도 있고 또 평타는 거의 탄력 속성의 스킬이다 보니까 거기다가 돌파력도 좋아. util성이 미쳤는데요? 치유되고 방벽 갈 수 있고 상대 디버프 걸 수 있고 카운터 맞딜도 세고 선지기도 두 개나 있어서 킬각도 좋고 언니라고 할 수 있는 브루네 혼종보다 강하다 못해 너무 비교되네. 저항은 기절 면역에 딜감, 골절, 감속 절반, 출혈 75%. 출혈이 진짜 안 아프게 들어오네. 대신 교체 차단이 없긴 하다. 근데 얘는 상성 딱히 안 탈 것 같아서 교체 차단 저항 없어도 알바노긴 해. 토너먼트 실전 들어가기 전에 테스트 한번 해보겠습니다. 그래도 이건 보전이니까 사기캐보다는 그래도 좀 정직한 애를 내세우는 게 좀 맞겠지? 자, 베클로포부터 한번 써보자.
자, 우선 이거 써서 피흡을 묻혀볼까? 바로 교체를 해버린다고? 아, 얘는 교체 반응 패시브가 없어서 교체를 하게 허락해주네. 그건 좀 아쉽다. 필살기로 바로 죽여버리자. 베클로프의 필살기 어깨빵 공격! 일단 뭐 알로시노야 뭐 그렇게 좋은 애는 아니니까 쉽게 잡았는데 이번에는 버프기 한번 쓰자. 아, 인도 네미스의 버프 기술이 있네. 자, 이번에는 안 써본 스킬 2번 한번 써보자. 또 교체? 너 지금 때렸겠다. 그럼 바로 카운터 공격 맞는데? 아, 근데 카운터 데미지가 좀 약하네. 절반 데미지라.
A few moments later.
2번으로 마무리. 아, 이거 뭐 사기캐 베클롤리스 꺼내기도 전에 그냥 끝내버렸네. 그래도 봇 정도는 쉽게 잡을 성능은 된다. 이번 토너먼트는 베클롤리스 먼저 뽑는 쪽이 이긴다는 말이 있을 정도로 혼자 성능이 독보적이라고 하네요. 도우가 있지만 베클롤리스 선봉 갑니다. 암브루스터스 늑대? 저거 실전용은 딱히 아니던데. 선제기 아끼고 자, 피흡 일단 가자. 상대는 선제기부터 들어오는데 치명타? 아, 생각보다 아프네. 하지만 반격으로 공격하고 상대 딜 낮춰. 자, 그리고 포식 공격. 아, 까비. 여기서 상대가 소조사 쓸 것 같은데 회피를 묻히는 게 낫겠지 그래도? 어? 뭐야, 왜 평타를 쓰냐? 아, 쟤 늑대 쓸 줄 모른다. 이러면 바로 죽지. 맞딜이 얼마나 센데. 아, 근데 잠깐만, 이럴 줄 알았으면 나도 그냥 평타 쓸 걸 그랬다. 상대가 당연히 소전사 쓸 줄 알고 평타 안 썼는데 아, 좀 아쉽네. 상대가 소전사 썼어도 1번 쓰는 게 나았을 것 같아. 자, 상대는 닉토인데 4번 먼저 들어올 확률이 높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먼저 때리자. 아, 그렇지. 아, 데미지 진짜 세다. 자, 무조건 4번 들어오죠. 여기서 죽어도 되긴 한데, 나이스, 살았다. 아, 회피가 아직 묻어있어서 이걸 사네? 잠깐만, 이러면 카운터로, 와, 혼자 2kill을 해내는 모습. 와, 출혈 저항도 세가지고 이게 안 죽어. 아, 레벨? 아, 이건 죽었다. 지금 뭘 쓰든 간에 상대가 선직이 들어오면 죽기 때문에 이거는 곱게 죽어주자. 야, 이것도 안 죽으면은 말이 안 되는 거야. 사실 이미 말도 안 되는 성능이긴 하지만.
베클롤리스 수고했어. 아, 그래도 베클롤리스가 캐리를 해준 덕분에 마지막 남은 아군이 막타를 깔끔하게 칠 수 있겠네요. 아, 너무 날먹인데? 오케이, 이번에도 베클롤리스 떴는데 안 쓸 이유가 없습니다. 자, 무조건 선봉입니다. 베클롤리스 뽐쪽이 무조건 이겨. 아, 상대는 베클로포 언니 혼종을 만났습니다. 은근 라이벌 구도 같은데, 자, 이 1대1 구도 궁금하거든요. 누가 이길지. 이거 뭐 선제기 굳이 써줄 이유가 없죠. 근데 상대는 먼저 선제기부터 쓰네. 아, 데미지 좀 아프다. 주도권 나한테 있기 때문에 상대가 선제기를 먼저 쓴 이상 이러면 다음 턴에 무조건 킬각인데?
And look at Randy Orton slithering.
실감수 먹고.
Oh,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watch out!
뭐야, 왜 이렇게 세? 아니 뭐 다음 턴까지 갈 필요도 없네. 그냥 첫 번째 맞딜로 이기는데? 아, 잠깐, 신라토르는 근데 선제기가 있어도 이거는 작전상 후퇴가 맞아. 자, 크리올로포로 교체. 자, 독침 발사. 아, 유티라노스? 와, 근데 평타 써도 죽는 건데 굳이 선제기를 빼주네? 상대가 좀 못한다? 아니, 선제기를 빼주면은 너무 편하지 않나? 자, 다시 베클롤리스 꺼내. 속도도 이미 내가 빨라. 그리고 회피를 일단 묻히는 게 좋을 것 같은데? 자, 4번 갑니다. 상대 교체를 하려고 하면 패시브로 치명타 증가. 하지만 상대는 교체 면역이라서 교체는 되네요. 자, 궁극기 갑니다. 와, 치명타. 자, 베클롤리스의 필살기 공격!
병신을 만들어주고.
와, 올로로 티탄, 유티라노스 다 한가닥 하는 오메가 애들인데 또 혼자 다 잡아버리네. 자, 오늘의 결론, 이거는 총평가를 하기도 좀 미안합니다. 베클로포보다 베클롤리스가 압도적이다. 지금 전설혼종 뭐 만들지 고민 중이다? 그러면 무조건 이 녀석 0순위 추천입니다. 1순위도 아니야, 그냥 0순위야. 이거는 안 만들면 안 돼요. 무조건 만들어야 돼. 상승표도 보니까 이게 정작 레전더리 혼종 맞나 싶을 정도로 엄청납니다. 심지어 랭커권의 유저들도 에이펙스, 오메가, 유니크 이런 애들 사이에서 얘를 되게 넣을 정도로 평가가 아주 높다고 해요. 베클로포한테는 미안하지만 오늘 리뷰는 사실상 걔는 꼽사리 낀 거였고 베클롤리스 리뷰였습니다.